전도사님은 지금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전도사님이 설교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설교를 들을 때 여러분들의 머릿속에 물음표가 있기를 원합니다. 생각을 해보라고요. 그리고요, 전도사님이 좀 볼 때 아픈 건 뭐냐면, 아니 어렸을 때부터 교회 다녔고 사실은 여러분 주일에 또 주말에 할 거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쩔 수 없이 교회 오지 않습니까? 근데 아는 건 많아. 이제 너무 아는 게 많아가지고 예배가 신선하지가 않아. 맨날 똑같은 거 전도사님 맨날 똑같이 하고 뭐 찬양하고 나서 기도하고 나서 헌금하고 나서 설교 듣고 기도하고 이렇게 소그룹하고 집에 가고 다 알아. 이제는 이제 수련도 뭐 하는지 다 알아. 그런데 다 아는데 뻔한데 와갖고 시간 때우는 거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힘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 여러분들의 아는 것을 믿는 것으로 바꿔가지고 그 아는 것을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아는 것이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 아는 것을 내어드리십시오. 내어드리십시오. 머리로 그치지 말고 이, 이 머리로 그치지 말고 이 가슴으로 내려옵니다. 가슴. 여러분들의 삶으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효철이 전도사님 봐. 기쁨의 학교 기억해. 여러분, 이 머리가 아니라 이 가슴이에요. 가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많은 정보들이 과연 여러분들의 삶에 무슨 의미가 있는지, 무슨 영향을 주는지, 왜 전도사님이 스파이더맨 옷을 입은 그 그림을 띄우면서 대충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는지 생각을, 생각을 해보라고요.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의 아는 것이 믿는 것으로 바뀝니다. 왜? 그 고민하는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요, 무, 무자비한 분이 아니에요. 상식, 그냥 무조건 상식을 깨뜨린 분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논리와 이성을 충분히 설득시키고 남는 분이에요. 성령님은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고민하세요. 고민. 제발 생각 없이 교회 오지 말고 생각을 가지고 오세요. 생각 가지고 교회 오시고 생각을 가지고 교회 와서 은혜를 받으면 여러분들이 가는 학교가 바뀝니다. 여러분들이 가는 인생이 바뀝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바뀝니다. 여러분들의 포항이 바뀝니다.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대한민국이 바뀝니다. 저는 그것을 믿습니다. I believe I can fly. 아, 너무 앞에 길게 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 <coughs> 자, 전도사님이 신앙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그 용어를 말하자면, 이게 한번 읽어보시죠. 여러분, 제가 영어를 잘 못하고 여러분들 영어 잘하니까 시작. 아, 역시 전도사님, 전도사님 말했으니까 lordship 이랬을 텐데 여러분들 아, lordship. <laughs> 자, lordship인데 이 lordship 뭐냐면은 주 대신의 주인. 좀 다른 말로 하면 주 대신 lordship은 바로 나의 주인은 누군가입니다. 자, 사람마다 마음속에 저 이런 그 운전대가 있어요. 그 운전대를 조절하는, 이 운전대를 운전하는 잡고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자기 자신입니까? 부모님입니까? 여러분들한테는 부모님일 거예요. 전도사님이 심방을 하면서 물어봅니다. 얘들아, 얘들아, 네 인생에서 가장 즐거운 게 뭐니? 야, 네가 하루 동안 살아가면서 수많은 선택을 하는데 그 선택의 기준이 뭐니? 그 선택을 하는 원동력이 뭐니? 거의 대부분은 부모님입니다. 부모님이 그렇게 생각하시니까요. 부모님이 이렇게 하면 칭찬하시니까요. 부모님이 이렇게, 아니, 내가 이렇게 하면 부모님이 기뻐하시니까요. 한편으로 맞는 말인데 한편으로는 굉장히 비참한 말입니다. 왜냐? 내 머릿속에 내가 없고 그냥 부모님의, 어, 어떤 그 명령, 명령이라보다는 부모님의 어떤 교육만 남기 때문이죠. 여러분, 전도사님이 감히 말할게요. 여러분들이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있는 그 운전대는 예수님이 잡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lordship, 아, 로, 로, 아, 로, 아무튼 그 lordship, 그 lordship은 여러분들의 주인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잡을 때 인생이 바뀐다는 겁니다. 요나도 마찬가지. 여러분 보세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한 거 뭐냐, 방향을 바꾼 거랬잖아요. 여러분 저게 뭡니까? 보세요. 보세요. 저게 뭡니까? 저 뭐 하는 거예요? 그렇죠. 뭐 하는 거예요 저게? 대답을 하세요. 저게 뭐 하는 거예요? 방향을 바꾸는 거잖아요. 신앙은 뭐라 했습니까? 방향이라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의 운전대를 잡고 있는 주인이 바뀌면 여러분들의 방향도 바뀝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 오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자, 이제 후반절입니다. 설교 후반절이에요. 자, 읽어봅시다. 시작. 한 번 더 시작. 자, 요나서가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있는데 지금은 딱 중간이에요. 자, 요나서를 딱 중간까지 살폈는데 이제 중간 됐으니까 한번 생각해보자고요. 근데 우리가 왜 갑자기 이 요나라는 한 인물에 집착을 해야 되는지, 왜 하나님은 이 요나라는 인물, 그 많은, 그 당시에도 요나 말고 많은 사람이 있었는데 왜 하필 요나에게 집착하면서 요나의 귀를 땡기고 물고기 뱃속에 집어넣고 다시 뱉어내고 이렇게 하시는지. 왜? 왜일까요? 질문을 바꿔볼게요. 왜 전도사님은 여러분들에게 집착하는지. 예? 아니, 좀 설교 시간에 떠들어도 되고 막 잠들어도 되고 되는데 왜 전도사님은 집착하면서 눈 떠! 전도사님 봐! 은혜 받아! 왜 이러는지 알 수가 없네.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왜 요나에게 집착하실까? 그 이유는 뭐냐면 따라합시다. 요나가 혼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다시, 요나가 혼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그럼 요나도 하나님처럼 삼위일체냐? 아니, 그 뜻이 아니에요. 자, 보세요. 지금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 야, 니느웨라는 곳으로 가가지고 내 말을 전해라 라고 명령을 받았어요. 자, 요나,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그 순간 요나는 요나의, 요나가 홀몸이 아니라 요나 플러스 뭡니까?
요나 플러스 뭡니까? 아, 요나 플러스 하나님이 맞는데, 자 보세요. 자, 하나님께, 하나님께 요나 명령을 받았어요. 그 명령이 뭐냐면 가서 니느웨라고 생각하고 내 말 전해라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때 이후로 요나 플러스 뭡니까? 니, 느, 외입니다. 왜냐? 니느웨로, 아, 니느웨 가서 아니고 요나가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 전해야 니느웨가 바뀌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들이 열쇠를 했습니다. 요나가 열쇠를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집착하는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이 바로 이 땅의 소망이기 때문입니다. 전사님, 여러분들이 야 설교 들어! 하나님 만나야 돼, 정신 차려! 잠 깨! 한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이 깨우면 열방이 깨기 때문입니다. 전사님 그거 믿어요. 전 믿어요. 요나가 열쇠를 들고 있는 것처럼 이 자리 백팔십 명 친구 중에 한 명이라도 잠에서 깨어나고 하나님 만나고 자기 인생의 존재에 대해서 깨달으면 그 친구 때문에 이 포항뿐만 아니라 열방이 바뀔 줄 저는 믿습니다. 믿어요. 누가 뭐래도 믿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요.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요. 그래서 힘들어도 설교 들어야 돼요. 잠이 와 죽겠는데도 눈 부릅뜨고 주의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왜? 그래야 사니까. 그래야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 플러스 열방 세계가 함께 살아나니까요. 하나님이 요나에게 왜 집착하나요? 요나 플러스 니느웨. 자, 여러분 플러스 열방. 믿는 사람 아멘. 자, 요즘에 가장 문제가 뭐냐면 개인주의예요. Me, me. 옛날에는 우리가 제일 중요했어요. 공동체, 함께. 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이 세계. 그런데 요즘에는 뭐가 대빵이냐면 나예요, 나. 그래서 서울에 보면 서울 저 강남이나 저 서초동에 보면 <coughs> 뭐가 유행하냐면 옛날에는 자 식당 가면은 테이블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기본 네 명 앉는 그런 테이블이잖아요. 근데 요즘에 강남에는 어떤 스타일이 유행하냐면은 일 인 식탁이 되어 있는 그 식당이 유행한답니다. 왜냐? 가서 빨리 계산하고 자기 밥 먹고 가는 게 가는 사람이 많기 때문이죠. 그 말은 뭐냐면 그만큼 인간의 관계가 어, 좁아졌다는 것이고 개인주의가 극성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번 볼게요. 자, 이런 말 들어봤죠? 군중 속의 고독이라고. 여러분 느껴본 적 있습니까? 아마 이 자리에도 그거 느끼실 거예요. 우리 중등부 많습니다, 작습니다. 백팔십 명 많잖아요. 전국에서도 이 중등부가 백팔십 명 되는 교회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 감사하게 생각해요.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중학생들이 많은데 이 자리에 앉아있으면서도 외로움을 느끼는 친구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을 거예요. 전사님이 심방하면서 깜짝깜짝 놀라겠어요. 왜냐하면 심방하면서 이야기하다 보면 분명히 우리 교회 그렇게 이 친구가 많은데 얘는 혼자인 것 같아요. 자, 한번 생각해보세요. 여기 있는 친구 학생들, 조사님 봐요. Look at me. 날 봐요. 생각해봐요. 이 많은 친구들 중에 여러분들이 진짜 친하게 신앙적으로 동역자로 생각하는 친구가 몇 명 됩니까? 뭐 찬양팀 하는 친구, 제자훈련 받는 친구도 좀 있겠죠. 그 말고 전사님은요, 그걸 깨야 된다 생각해요.
보세요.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 우리 중등부는 부모님의 손에 의해서 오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야. 교회 오면요, 부모님 손에서 자, 부모님 예배 드리고 너희들 와요. 와서 딱 예배 드리고 쌤 만나고 이야기하고 가요. 비록 백팔십 명이 되는 많은 친구들 예배 드리지만 교회 와서 하는 거라고는 와서 예배 드리고 가는 거다예요. 그래서 백팔십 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한 사람이 중요한 겁니다. 전도사님 그걸 두고 기도하고 있어요. 이번 수련회 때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 역사합니다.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 군중 속에 고노랑이, 왜냐하면 개인주의가 심해지니까 이런 말 했어요. 지나가는데 누가 돈을 뜯기고 있어요. 돈을 뜯기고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경찰을 부르거나 아니면 담대하게 전도사님처럼 야 멈춰 라고 하거나. 근데 어떡합니까? 쌩 무관심, 무반응. 그건 다 개인주의 때문에. 자, 뭐 이건 다 알죠. 그냥 사람인자가 어떻게 해요? 사람이 서로 그냥 하나님이 사람 만들 때 아담을 만드시고 또 아담 말고 누굴 줬습니까? 하와를 줬잖아요. 이게 아니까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전도사님이 더 보시고 보면 생태계입니다. 생태계. 자, 이제 자연과학 시간 넘어갑니다. 자, 보세요. 자, 여러분 보시면 이거 많이 봤죠? 교과서나 여러분들 문제집 보면 있잖아. 이게 뭡니까? 생태계에 있는 뭡니까? 연쇄, 연쇄사슬, 아니 말고 먹이사슬이죠. <laughs> 연쇄, 연쇄사슬 미안합니다. 어, 전도사님 무식해서 그래요. 자, 먹이사슬인데, 자, 이 먹이사슬이 일방적입니까? 아니면은 다 연결되어 있습니까? 연결되어 있어요. 자, 보면 뭐 이런 말도 있어요. 전도사님 오랜만에 보니까 생산자, 그리고 일 차 소비자, 이 차 소비자, 삼 차 소비자 있어요. 자, 여기서 전도사님 질문 나갑니다. 매, 매는 몇 차 소비자일까요? 아, 나와 있나? 아, 나와 있네요. 아, 슬프네. 자, 보세요. 여러분 사회시간에 이거 과학시간에 배웠을 거예요. 자, 이렇게 딱 이 먹이사슬이 있는데 이 중에 하나라도 무너지면 앞뒤가 다 죽습니까? 다 삽니까? 그래요. 왜? 뭐 하기 때문에? 뭐 하기 때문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실 때 그냥 개별적으로 만들지 않았다고요. 어떻게? 엄청나게 연결점을 가지고 서로에게 영향을 받도록 만드셨어요. 자, 지금 잠깐은 어떤 사람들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무반응하고 빨리 지나가는 게 나한테 편할지 모르겠지만 나중을 볼 때, 나중을 볼 때는 그게 나에게 돌아올 수 있는 부메랑이 된다니까요. 부메랑이 된다니까요. 전도사님 좀 더 길게 하고 싶은데 빨리 끝내겠습니다. 전도사님, 이 생태계 이 그 무슨 사슬이죠? 먹이사슬. 어. 먹이사슬 보여주면서 깨달은 게 뭐냐면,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법칙, 하나님의 방법 뭐냐면 연결고리구나. 전도사님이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을 두고 기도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한 명이 살면 한 명이 사, 자 보세요. 전도사님이 여러분들 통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한 명을 변화시키면 한 명으로 끝난 게 아니라 한 명 옆에 있는 친구까지 연결된다고. 왜? 아, 이 전달된다고. 왜? 연결되었으니까.
연결되어 있으니까 전달된다고요. 자, 전도사님 보세요. 요나 플러스 니느웨라 했습니다. 전도사님 여러분 플러스 열방이라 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세상은요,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왜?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변화가, 여러분들의 찬양, 여러분들의 예배가 왜 중요하냐? 여러분들이 예배할 때 열방이 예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도사님 예를 들어볼게요. 여러분, 요즘에 유럽, 유럽 가보셨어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유럽 안 가봤어요. 근데 유럽에 보면 옛날에 진짜 전도사님 교회사를 공부해보니까 옛날에는 교, 그 옛날에 유럽 쪽이 대박이었어요. hot place였어요. 종교적으로, 기, 아, 기독교로서 부흥이 일어나고 그랬어요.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교회가요, 이 술집에, 술집에 다 팔려버리고 교회 가면 아무것도 없어요. 예를 들어볼게요. 대한민국 교회 삼십 년 뒤, 사십 년 뒤에 이 교회, 이 화려한 교회, 지금 우리가 중등부 예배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돼서는 안 되지만 나중에 우리가 지금 씨를 뿌리지 않고 우리가 지금 변화하지 않고 우리가 지금 은혜 받지 않으면, 하나님 만나지 않으면 이 공간이 예배드리는 공간이 아니라 다른 공간으로 전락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왜? 연결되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보세요. 나하고 누가 있는데, 나하고 타인이 있는데 얘가 죽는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얘가 죽으면 나도 죽는다 생각했어요. 왜? 뭐하기 때문에? 연결되어 있으니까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쇠사슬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러니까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촘촘하게. 하나가 끊어지면 다 끊어집니다. 우리 중등부 한 영혼이 상처받으면 다 상처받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한 영혼이 살면 다 삽니다. 믿는 사람 아멘. 자, 이거 읽고 전도사님 설교 끝내겠습니다. 시작. 예, 차이트 올라오시고. 자, 한번 더 읽어보세요. 시작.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전도사님 이 말씀만 읽으면 몸이 찌릿찌릿합니다. 왜? 전도사님 전기가 잘 통해서 아닙니다. 왜? 이거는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에 한 이 작은 자 한 명이 천 명을 이루겠고 그 약한 자가 뭘 하겠다고? 강국을 이루겠다. 아멘. 아멘. 전도사님 마이크 없어도 돼. 얘들아 봐봐. 너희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살면 그 한 사람이 천 명이 되고 한 사람이 나라가 된다고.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하나님 말씀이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으니까. 여러분 생태계는요 연결되어 있습니다. 연결되어 있다고요. 전도사님 봐요. 봐 좀. 보지 마. 아, 보지 마. 자지 말고 봐. 연결되어 있다고. 연결. 그러니까 내가 죽는 걸로 끝난 게 아니라 내가 죽으면 옆에도 죽는다고. 근데 반대로 내가 살면 다 살아. 여러분 한 명 살면 여러분들의 가정이 살고 여러분들의 학교가 살고 여러분들의 포항이 살고 대한민국이 살고 북한이 열방이 산다고. 왜? 연결되어 있으니까. 하나님 말씀하셔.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루리라. 그 나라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세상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게 하리. 물이 바다 덮음같이 물 한 방울 통해서 바다를 이룬 것처럼 여러분들의 한 사람의 변화로 이 나라가 바뀌고 열방이 바뀔 겁니다. 믿는 사람 아멘. 나 그거 믿어요. 조사님 여러분들 무식하고 여러분들 돈 없고 여러분들 잘나지 않았어요. 근데요, 저 사람한테 딱 하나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약속. 저 사람 그 믿고 삽니다. 그리고 그 말씀 됩니다. 여러분 한 명 살면 다 삽니다. 아멘. 일어나서 찬양합시다. 세상 모든 민족이, 세상 모든 민족이.